안녕하세요. KOTRA 구십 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삼 분기 미국의 주거용 부동산 임차 수요가 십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렌탈 소프트웨어 기업인 리얼페이지에 따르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시장이 얼어붙었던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수요가 뚝 떨어진 것은 코로나 락다운으로 도시를 떠났던 사람들이 경제 재개로 다시 돌아오며 아파트 렌트 비용이 상승했고, 거기에 식품과 에너지 중심의 높은 물가 상승으로 미국인의 주거비 지출 여력이 축소됐기 때문입니다. 월세 절감을 위해 모여 사는 미국인 급증. 주거비 부담이 높아지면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살면서 렌트를 절감하는 미국인도 늘었습니다. 일례로 사회초년생을 중심으로 부모님 집에 들어가 거주하거나 룸메이트 혹은 co-living 형태의 주거 공간을 찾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Co-living은 별도의 개인 공간을 제외하고 주방, 욕실, 거실 등을 타인과 함께 공유하는 방식으로 일종의 성인을 위한 기숙사입니다. Co-living 주거 방식은 코로나십구 이후 수요가 급감했다가 최근 다시 급부상하고 있어 관련 비즈니스도 성업 중인데요. 기업이 부동산을 인수해 co-living 공간으로 꾸미고 관리까지 담당하며 공간을 임대하거나 단순히 룸메이트 매칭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까지 다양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망 및 시사점. 팬데믹과 인플레이션, 주택시장의 과열이 미국인들의 주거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개인주의적인 삶을 추구하는 미국인들이 경제적 여건으로 삼 대가 한 지붕 아래 모여 살거나 타인과 함께 공간을 공유하는 방식이 점차 보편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일 인용 가전이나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가구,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robotic 가구 등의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업이 미국 주거 방식의 변화를 포착하고 그에 맞는 제품 개발과 마케팅 전략을 수립한다면 시장을 새롭게 선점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